<laughs> 진짜 개노답 삼형제.
<laughs>
<laughs>
미안하다 얘들아.
통과했어요.
떨어져 버렸어. 미안해.
잘했어.
<coughs>
붙잡으려 그랬는데. 야, 여기 우리 포기했던 데다. 아니, 졸려서 잤던 데다.
아.
야, 이거 지렛대가 완성이 돼 있었네요, 이거 원래?
어.
우리 뭔 개지랄을 했던 거야?
까꿍.
<laughs> 안 넘어갔는데?
안 넘어가. 어, 뭐야. 진기명기.
들어!
들어서 밀어.
<laughs>
나이스.
힘 개쎄 이 캐릭터들.
그 다음에?
자, 누나가 맞춰봐.
여기 요 맞춰보시죠. <laughs>
<laughs>
야, 이 새끼야. 그런 거는 미리 말을 하라.
네? 알려줬는데도 저러고 있잖아.
나봐.
쟤 지금 아무 생각이 없잖아.
걔 먼저 가져가는 게 맞을까? <laughs>
<laughs> 이거다.
<laughs> 어?
<laughs>
아, 근데 뭐 저것도 뭐
내려쳐! 쾅!
진짜.
이거 아니야?
저 누나 어제 부시는 것만 배웠어.
브라더 다메요. <laughs>
<laughs>
인생은 실전이야, 이 새끼들아.
저 돌 좀 치워봐.
새끼들아.
알았어, 내가 치워줄게.
<laughs>
야, 근데 내가 먼저 깔아야 돼 이거.
아, 나 알겠어. 그 밑으로 넣는 거구나.
어?
<laughs>
야, 너가 밑으로 가면 안 된다니까. 이게 밑으로 가.
아니, 내가 껴놓고 들면 되잖아. 그럼 그 아래 껴줘.
오케이.
됐다.
기다려봐. 아직 안 됐어. 아직 안 됐다고 미친.
됐다고.
어, 됐네?
오. 야, 저거 들고 와야 되는 거 아니냐? 아, 나 이 새끼야.
아까비야. <laughs>
저거 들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?
들고 와야 돼. 연준이가 오겠지, 막내인데.
그럼.
잡아줘. 아니, 근데 올려.
잡아. 올려, 위로 올려.
그렇지.
두 손으로
땡겨.
아, 니가 나.
잡아주면 안 되겠니?
땡겨. 땡겨. 그렇지.
<laughs>
아.
아, 그 위에 서 있지 말라고.
도킹.
도킹.
도끼.
삽입.
앙.
미친.
가버려.
<laughs>
<laughs>
아, 진짜.
벌려. 벌려.
야, 연준아, 너 매트 수위가
<laughs>
됐다.
됐다.
와우.
넓어졌군.
미친놈이.
우와우.
<laughs>
아, 미친놈인가?
본게 확실해. 본게 확실해.
아.
그걸 왜 그렇게 이해해? 아! <clears throat>
야, 나, 그만 잡아. 야, 이거 잡아야 돼.
<laughs> 무거워.
나갈게. <laughs>
<laughs> 나보다 아래. 에라 이 새끼야.
<laughs>
아! 포기해 이 새끼야. 이거 못 가. 나 너라고 나 그러자.
포기하지 않겠어. <laughs> 포기하지 않겠어.
예.
아이 씨발. 아이 꺼져 봐.
아, 꺼진 거잖아 병신.
뚝배기. 아이 병신아.
아, 비켜봐 좀.
<laughs>
아, 동선 존나 겹치네 이 개새끼.
<laughs> 아 진짜 좀 저리 가봐.
아, 비켜봐 좀. 아, 내가 먼저 가.
아 왜 이렇게 치대?
지가 먼저 치댄 거면서.
왜 이렇게 치대? 아 존나 치대네 진짜.
좀 꺼져봐.
적당히 치대. 아.
아, 누가 치댔는데 계속 쫓아오네.
아, 이쁜 사랑하세요.
아, 꺼져.
아 꺼지라고. 아.
이거 어떻게 갔더라? 너무 높은데? 저기였나?
밟고 가야지 뭐. 이거 봐.
오른쪽이었나?
아, 박스 들고 오는 걸.
아, 윤준아.
야 서 봐 니가. 벽 잡아.
<clears throat>
벽을 잡아야지 멍청아.
이게 낫지 않아?
어 그렇지.
갈 수 있겠냐?
<laughs>
<laughs> 안 되냐?
기다려 봐.
내가 좀 더 위를 잡을까?
네가 한번 올라와 봐. 내가 이렇게 할게.
너 너무 높은데? 잠깐만.
아니야, 아니야. 점프해서 하면 잡을 수 있어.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야 오른발 뻗어.
<laughs>
아우 씨발. 기다려 봐.
아이씨, 개씨발 더럽네.
기다려 봐.
야, 너 내려봐. 아, 올라가지 말고. 아, 어?
어. 아 올라가지 말고? 오케이, 오케이.
같이 추진력을 받자고. 같이 올라가서.
아 잠깐, 잠깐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잠깐만. 아 조금 더 낮은 것 같고.
조별과제 절망편.
오케이.
아니, 내리라고 일단.
아 내려야 돼? 오케이, 오케이.
가자. 올려.
하나 둘 야.
으악.
아이 미친놈아.
<laughs> 총 크다 이 개새끼야. 안 되네. 아, 너가 해볼래? 내가 매달릴게.
나 좀 도와줄래?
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
윤준이 도와줄까?
어? 뭐 하는데?
저 새끼 자세. <laughs> 아, 존나 더럽네
<laughs>
저건 또 뭐야.
씨. 존나 킹받네.
받아.
아이고.
잡았어?
아니, 안 잡았어.
아이 잠깐, 잠깐, 잠깐.
아직 기다려.
아이고.
아니, 어디가, 어디가.
<laughs> 아이고 살려.
안돼.
살려.
놔, 놔, 놓으라고. 떨어지면 안 돼.
야, 나왔어.
잡아. 들어, 그렇지, 들어줘. 잡았어?
잡았어. 근데 너무 무겁다, 야.
어. 우리가 잡고 있어서 그래. 내일 그러고 있어. 내가 받을게, 위에 가서.
빨리 좀 와줄래?
<laughs> 좋아, 좋아, 좋아.
됐어? 잡았어?
아, 됐어, 됐어.
논다?
어. 응. 저기 올라가서 받아줘.
오케이, 오케이. 으아! 놔!
누나다.
<laughs>
<laughs> 같이 달려가.
됐다, 얘들아.
다 됐다.
<laughs>
<laughs>
아우 미친놈아.
됐다, 됐다, 됐다.
아, 이게 바로 붙냐.
어어 오른쪽에 저기 상자, 상자. 뭔가 필요할 것 같은 느낌? 아, 여기다가 뭐 올려놓고 널빤지인가? 간다!
쟤 무지성으로 가네 그냥.
인생은 실전이야.
<laughs>
됐냐? 됐는데?
될 것 같아.
야, 나왔어.
야,
<laughs>
야, 야, 놔, 놔.
<laughs> 엉덩이 존나 꼴보기 싫어 개새끼. 야, 아니 올라가봐.
놔, 이 야, 이 새끼야. 놔, 이 새끼야.
올라가봐.
안 올라가져.
야, 이 새끼 엉덩이에 반짝여. 씨발 윤기 나네.
윤기난.
야, 이 새끼야.
야야야. 아, 놔봐.
야, 놔, 놔. 놔 봐.
놔봐.
놔 봐. 놔 봐.
야, 흔들어서 가보자.
놔 봐.
흔들어서.
알았어, 알았어. 좌우로. 자, 하나, 둘.
어어. 파란 짝 놓을까 우리?
<laughs> 어?
파란 짝 놓자.
아, 어, 알았어, 알았어.
그래야 더 많이 흔들리니까.
하나, 둘.
둘, 셋.
아, 저 새끼가 <laughs>
야! 자! <laughs>
<laughs>
오, 야, 됐다.
야. 오, 오케이. 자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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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잠깐만. 다시.
오른쪽, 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.
왼쪽부터. 오른쪽, 왼쪽. <laughs> 잠깐만.
<laughs> 저 새끼 같다.
윤준아, 살려줘.
잡아. 잡아.
잠깐, 잠깐, 잠깐.
네 똥은 찾기 싫어.
야, 야, 동준아,
어딜 잡는 거야?
네가 나야지 내가 올라갈 수 있어.
누나가 날 잡아.
야, 나 놓으면 죽어.
누나가 날 잡아.
잠깐만, 안 잡혀 이게 네가. 잠깐만. 아이, 어, 됐다, 됐다, 됐다.
오케이, 됐다, 됐다. 오. <laughs> 야, 왜 났어, 미친놈아.
<laughs> 너 왜 놨어? 왜 놨냐고. <laughs>
야, 야야야, 이제 갈 수 있어, 갈 수 있어.
내가 만들어놨어.
윤준이가 길 다 깔아놨다.
<laughs>
이유.
위성 점프.
아니 왜 날 잡냐고.
아, 이건 괜찮잖아.
<laughs> 잘 가라.
아, 내 머리 놔, 내 머리 놔, 내 머리 놔.
<laughs> 야, 살았어, 살았어.
아이고.
나 저거 타보고 싶어.
나도.
안돼.
아, 야, 저기를 올라가야 되네.
어, 잡았다. 후이.
건너가, 건너가.
어떻게 건너가?
됐어, 건너왔어.
여기 뭐 있어? 쭉 가봐 뒤로.
여기?
으으.
어?
아무것도 없는데?
거기가 길이 아닌가 봐.
근데 글로 가서 어떻게 가?
이거 어제 그거 내가 이거 괜히 놨나? 이거 올리는 거 아니었나?
기다려봐.
두부 같은 거?
아, 그런가?
아, 여기 뭐 있다. 기다려봐. 이걸 빼야 되는 거 아니야?
모르지 나는.
어떻게 하는 거지? 이거 우리 그때 어떻게 했더라?
아, 저거 절로 갔었다.
왠지 저
저 구멍으로.
아, 맞아.
이렇게?
얘가 어떻게 올라갔더라 우리?
저 누나 일로 올라갔어.
아,
여긴가? 어, 됐다.
저장됐다. 난 떨어질래 그냥. <laughs>
<gasps> 야, 여기 무슨 공이 떨어져.
그거 저기 뭐야 판자 가져. 판자 껴서 일로 와봐. 저기 건너편부터 해야 돼.
아, 저거, 저거, 저거. 그 나 반대편에서 받을까?
저 나무 사이로 갈 수 있거든. 반대편.
어디? 이거? 밀어?
판자 껴야 돼. 그걸 다리로 사용해야 되거든. 밀면 돼, 밀면 돼, 그대로.
오, 힘 존나 세.
됐어, 됐어.
됐어, 됐어.
옆으로 잡아야 돼 이거. 갈 수 있나? 아, 갈 수 있다. 상자 가져올게. 윤준이 어디 갔냐?
몰라.
여기서 작업 중이.
됐다. 이거를 저 막대에 껴야 돼.
아하.
이거 다시 가져가야 되나?
막 이거? 막대기?
나무. 건너가야지 우리.
어허.
상자 들고.
일단 상자를 빼놓게. 협동심 지렸다.
웬일로?
도와줄게.
야, 미친놈아. 너무 너무 도와주지 마. 작작 도와줘.
아! <laughs>
<laughs>
내가 가서 받아줄게. 히어. 야, 판자 조금만 더.
아니, 평지로 갈래야지.
아, 천재인데?
됐나? 잡았어?
아니, 팔이 짧아.
잡아, 숙여서 잡아. 아니, 아니야!
<laughs>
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잘 가라. <laughs>
구해줘. 구해줘.
미친놈아. 아! 나도 이거 잡고 있는데 어떻게 후회.
내가 다시 건너갈게.
아, 그렇게 너무 팔도 짧으면 저렇게 욕심 부려서 잡으려고 그래.
<laughs> <laughs>
기다려봐.
저 판자 새끼가 꼴받게 하잖아.
<laughs>
<laughs>
리얼. 뭐야, 너 막고 있냐?
어,
빨리 갖고 와.
형 버그걸 아니구나.
됐어, 잡았어?
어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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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걸쳐만 나, 걸쳐만 나. 그렇지.
어, 걸쳤어, 걸쳤어.
가자.
가자. 야, 이 미친놈아, 들어. 들으라고.
이게 꽤 무거워.
어, 됐다, 됐다, 됐다.
쟤 뭐 해놓은 거야? 왜 너 혼자 가면 어떡하니?
안 갔는데?
너 무섭다. 거기 서 있으니까 밑에 조명 받아가지고 존나 무섭다.
어, 진짜 무서워. 야, 진짜 개무서워. 야, 기다려봐.
<laughs>
기다려봐.
존나 무섭잖아.
가만히 있어.
개 무서워.
가만히 있어봐. 잠깐만. 내려갈 때, 돌 내려갈 때 하는 거 재밌는 것 같아. 돌 왜 안 내려가?
지금 내려.
됐어.
너무 무섭네.
요거 판자 밑에 껴줄래? 그 상자.
잠깐만.
이 새끼 지금 뭐
캡처 중이었어. 어? 뭐?
이거 요 상자 껴줘. 밑에 받쳐줘. 판자.
어?
아니
판자?
저 상자를 들린 부분에 놔줘.
어.
거기.
됐어, 됐어, 됐어. 났어.
오 씨발!
아. <laughs> 뷸.
샤.
여기도 해줘.
오케이, 오케이.
한 명이 매달리는 게 이게 세 명이 편하네. 너무 높은 거 아니야 그거? 대충 중간 잡아. 오케이 그렇지.
됐다, 됐다.
됐다 됐다.
자, 이제 우리 컨트롤을 믿어야 돼.
이건 뭐야?
야, 이제부터 중요해. 이제부터 중요해.
어.
절로 가서 돌 대충 붙잡고 가야 돼. 근데 어느 타이밍에 가는 거지?
아.
윤준이 따라가자.
돌 돌 돌 잡으라고? 아 따라가요?
일로 와봐봐.
무작정 잡지 말고 어느 타이밍에서. 우리 절로 가야 돼. 오른쪽 통로로.
저 구멍 보이지?
어디, 어디?
저 구멍.
오른쪽 통로.
여기서 돌
어어어어어어.
절로 가야 돼.
굴러오는 걸 잡고 절로 뛰어야 돼.
아 오케이.
그 기회는 여러 번이야. 무한이야.
네.
야, 한 명씩 해, 한 명씩.
아, 똥 좀 지워라, 이 새끼야.
1 명씩? 아 진짜
<laughs> 존나
<laughs>
꼴보기 싫네 진짜.
색깔도 쓸데없이 리얼해.
<laughs> 오.
저런 식으로.
원투? 다음, 다음, 나.
저장 안 해줘야지. <laughs>
원투 간다.
내가 못할 것 같은데. 야, 저 봐봐.
<laughs>
윤준이 개 무서워.
<laughs> 개무서워. 아 존나 무서워.
둘 다 이쪽 봐봐봐.
아.
안 돼. 이제 곧 돌아와.
아아아.
온다 온다.
언제 와? 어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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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너무 빨리 쳤어, 너무 빨리 쳤어.
너무 일찍 뛴 거 아니니?
<laughs>
<laughs> 야야
<laughs>
형, 돌 걸렸다, 돌 걸렸다, 형.
멈춰 돌.
지금이야, 지금이야, 형. 돌 걸렸어. 돌 걸렸어. 저거 때문에 돌 걸렸어. 지금이야.
찌부됐어.
야!
<laughs>
너 밑에 붙었는데?
융. 융. 으. 야 근데 돌 걸린 거 개이득 아니야?
어, 돌 걸렸어.
개이득이야.
아예 멈췄다.
아예 멈췄어? 야 너도 죽어.
빨리 와.
그냥 태어나.
어어.
돌 생성 생기 전에 와야 돼.
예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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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병신. <laughs> 여기서부터.
<laughs>
병신치는? 올라갔네?
어, 돌 재생성이 안 되나 봐.
어 야 개이득.
그렇지 뭐 공이 사라져야 재생성 되는데 멈췄잖아.
개이득!
야, 큰 공을 세웠는걸?
안녕.
야야 내가 해냈어. 놔 이 새끼야.
잘했어.
놔 이 새끼야. <laughs> 놔 이 새끼야. 저 새끼 저것도 못한다.
어.
야야 저거 봐라 저거.
<laughs>
저 멍청이를 보아라. 저 멍청이를 보아라. 저 멍청이를 보아라.
간다?
<laughs>
호이!
아.
어이 어이 내가 왔다고.
가자.
나도 반겨줘.
<laughs>
<laughs> 어부바 해줘 어부바.
예.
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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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가자.
어이.
우리 여기부터 안 했지.
여기 이거 건너가려고 건너가고 껐지. 아 근데 좀 빡셌어 이거.
누나, 누나 올라가.
어.
올라가서 저 돌 내려.
어. 어이 아.
형 그거 애초에 벌릴 때 이 앞에 돌을 깔아놓고 시작하자.
아.
그니까
아.
<laughs> 저 누나 <laughs>
<coughs> 아.
그냥 끼어만 둘게.
아. 아. 살려줘.
뭐해 쟤.
<laughs> 살려줘.
올라가질 못해 이 누나.
살려줘.
<laughs> 죽어가는데?
살려줘. 아. 어. 됐어, 됐어.
와, 뭐 양팔을 크로스로 잡았어.
어 요요요요요요.
야, 골로 떨어지면 아 다행이다. 번지 아니구나 저기.
나 잡고 있어. 나 잡고 있어.
일단 벌린다 이거.
잠시만. 아직 벌리지 말고.
벌리는 게 맞지 않나? 여기 껴야 되는 거잖아.
어? 아니 그냥 저 앞쪽에 끼면 되잖아. 굳이 이 사이 안 끼고.
아 그래? 그러지 뭐.
야 들고 가?
여기 맞춰서.
됐나?
여기 요거 아니야? 여기?
아니야. 거기 맞추는 게 아니야. 여기에서 지렛대 하는 거.
아.
내가 위치 맞춰줄게. 됐어, 됐어. 빨리 빨리 빨리. 넓혀 빨리.
밀어.
우와 나 떨어졌어. <laughs>
멍청한 거.
벌려. 주리를 틀어라.
이야.
됐나?
좀 더 안쪽으로 밀어넣고 벌려.
삽입!
아이고, 아이고.
됐나?
밀어야 돼.
더 밀어야 된다고? 끝인데?
싫어.
다 밀었어. 이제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님?
아 맞아. 절로 올라가는 거야.
뭐야 저 멍청이는.
<coughs>
미끄러졌어.
이렇게 해서? 아이고 미끄러졌어.
아이!
<laughs> 거리가 되나?
두 명이, 우리 세 명이잖아. 아!
그렇지. 버텨 버텨 버텨
멍청이 3 명이
버티고 있어. 빨리 가.
버텨 버텨.
등 근육을 <laughs> 등 근육을 쓰라고.
내가 간다.
됐어. 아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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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<laughs> 아, 개새끼야. 아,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
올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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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
<laughs> 올라가.
야, 어떻게 양쪽 머리채 다 잡냐, 미친.
고인물 쓴다 고인물 쓴다.
아 잠깐. 아 미친놈아.
아, 미안, 미안. 아, 뭐, 욕을 박아, 바로.
<laughs>
됐다. 나한테 매달려.
오케이, 오케이.
너 먼저 가봐.
아니 니도 못 올라가고 있잖아. 너 먼저 가.
아니 나 올라갈 수 있어.
너 먼저 가봐. 나 먼저 가?
매달려 그러니까.
야, 쟤 등이 울고 있어.
너 먼저 가.
<laughs> 야, 등 근육 봐.
<laughs>
지려.
그렇지.
<laughs> 저 멍청.
간다.
자, 나
오케이.
올라가.
구해줘.
야.
야, 똥 한 번은 터치해야 돼 이거.
간다.
얜 지가 바로 올라왔는데?
<laughs>
아.
아이 미친, 나 올라갈 수 있었는데 개새끼가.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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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쟤 은근 팀킬해.
여기서부터는 우리도 몰라 누나.
우리도 여기서부터 처음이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야, 이거를 저 판자 위에 올린 다음 날리는 거 아닐까?
날리는 거라? 어떻게 무게가 되나?
아닌가? 그러면 이걸 들어봐. 여기 밑에 받치, 아, 근데 받쳐봤자 되나?
아. 형.
왜? 어?
나 서 있을게.
왜?
어, 기다려봐.
그거 이게 버틸 만큼의 무게가 되냐?
가봐. 될 것 같은데?
어, 됐다. 됐다.
어!
어, 야!
어, 왜?
이 판자는 가만 냅둬야 되는 거 아니었을까? 아, 이걸 다리로 쓰라는 건가?
아니지, 아니지. 얘를 봐봐, 봐봐, 봐봐. 누나 그거 내려줘봐, 다리.
다리를 내려놓으라고? 이걸 빼?
얘를 얘 매달려봐.
반대편으로.
내리고 그 블럭을 빼고. 어, 됐잖아. 그래서 형 판자 일로 위로 올려.
이렇게?
이렇게 쭉 올려. 더 올려.
더 이상 안 올라가. 잠깐만.
방향을 맞춰. 아이, 다 따로 놀아.
아유.
<laughs>
야, 위에가 안 맞잖아.
아니, 그러니까 밑에서 조정을 해야지.
내놔봐. 끝에 내놔봐.
아, 이거 이삿짐 센터 게임이야?
<laughs>
야, 받아.
올려.
어.
받았어. 당겨.
나 놨어.
아, 야, 너무 낮잖아.
<laughs> 됐어, 됐어. 잡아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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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너가 잡아.
딱 잡아. 뒤로, 뒤로,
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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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
놔, 놔, 윤준아, 너가 놔야지.
들어, 들어. 놨어, 놨어, 놨어. 들어.
야, 점프는 되도록 안 하는 게.
<laughs> 됐어. 끌어.
어, 딱, 딱, 들어.
내가 앞에서 잡아.
아, 됐어, 됐어, 됐어. 아, 잡으면 잡으면 오히려 살아.
아, 이거 넘어뜨리는 거야? 야, 이거 지렛대로 넘어뜨리는 거야?
아, 한번 해보자.
그런가 본데? 놓고
좀 내려야 돼, 그러면. 한번 해보고.
내리는 건 저기 가서 해야 돼.
안 된다, 안 된다.
아니, 아니, 아니. 기다려봐.
뭐 하려고? 아, 그 밑에 상자 끼려고?
자,
아니?
봐봐. 이 공간이 넓은 거잖아. 이 판자 들어줄 테니까 그 아래 박스 넣어.
그게 돼? 어차피 저 시소 들면 뭔 소용이야?
그러니까
근데 제가 넘어가야지.
그 들어지는 사이를 보충해주는 거지.
시소가. 아니, 해봐. 아니, 시소가 된대?
야야, 네가 그걸 붙잡고 있으면 어떡해.
근데?
씻어 들어봐.
어, 알았어. 내가 들러가.
반대편 가서 씻어 들어봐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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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반대편. 아니, 거기 말고, 임마.
어, 올라가려면 절로 가야 돼.
내가 누르면 되잖아.
어.
어.
눌러야지.
안 들려.
아, 박스가 떨어졌어요, 형.
아.
땅으로?
<laughs>
아, 이렇게 뜨는구나.